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 올립니다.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, 팔월의 마지막입니다. 음, 보유자산은 뭐 여전히 달라진 게 없지요. 매번 그렇습니다. 어, 지금 출금도 삼십만 원 아침에 진행 중이고요. 거래 내역은 지금 아침에 체크 하나 매서 끝입니다. 또 토렌트도 하나 팔았네요. 이제 더 이상 이제 없는 것 같아요. 백만 개 하나 남았나? 그거, 그거 팔면 이제 토렌트도 끝이고, 이제 비트를 팔아서 메꿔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뭐 비트는 그냥 그럭저럭 어떻게 잘 버틴 것 같습니다. 밤새 뭐 크게 뭐 거래량 자체는 없는 것 같고 위아래 움직임도 없고 그냥 그래요. 여전히 중앙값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뭐 크게 그냥 뭐 그냥 그럭저럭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런 뭐 그냥 또 알트코인들이 괜히 한번 또 올라주는 그런 느낌이네요. 음, 하락률 코인도 이렇고 뭐 그냥 적당한 것 같습니다. 뭐 특별한 것도 없고 매번 그렇죠. 비트맥스입니다. 어제 구천사백인가 두 번 정도 내려오다가 밤사이에는 조금 잔잔하게 상승을 하더니만 지금 약간 어, 숨을 죽이는 모습입니다. 구천사백, 오백 여기가 좀 최후의 보루였으면 합니다. 아이 참, 설마 구천 이하까지 가게 되면 또 많이 또 힘든 상황이 되겠네요. 부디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존버를 오늘도 해보겠습니다. 프리미엄입니다. 지금 옆으로 보이긴 하는데 아니군요. 예, 영 점 삼 퍼센트 조금 아주 조금 있네요. 뭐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만 뭐 몇 가지만 얘기를 하자면 내년에 글로벌 공급망이 붕괴된다. 큰 충격 올 것. 닥터 둠이라는 루비니 뉴욕대 교수가 어제 얘기를 했다고 해요. 이분은 코인 많이 안 좋아하시죠? 그래가지고 뭐 근데 코인을 좋아하건 안 좋아하건 내년에 좀 큰 충격이 올 거다라는 얘기는 뭐 다들 공통적인 의견인 것 같습니다. 관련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가 제목이 좀 그런데 하루에 백억씩 우르르 개미도 골드러시 이래가지고 금시장이 칠월까지는 거의 비슷한데 팔월달 한 달에 갑자기 이게 몇 배가 뛴 건지 모르겠어요. 엄청나게 뛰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국내 금 거래량 사상 최대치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안전자산으로 몰리는 것 같습니다. 안전자산의 기준이 뭔지 모르겠는데 금이든 달러든 뭐 본인이 판단해서 선택해서 하는 거니까요. 저는 이제 코인을 선택했을 뿐이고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저는 금은 하나도 없네요. 그러고 보니까 달러도 하나도 없고.
또 왜 안 나와? 네, 그러다 보니까 이제, 음, 이런 불안한 국제정세에서, 음, 개인 소매자, 개인 소매 투자자도 비트코인에 조금씩, 음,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다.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매번 그렇죠. 저 같은 코인충이 좋아할 만한 얘기입니다. 뭐 딱히 뭐 그렇다고 뭐 큰 변화도 없고요. 일단 비트코인이 하락을 많이 했는데요. 구천오백 달러 붕괴, 뭐 낙관론이 잇따른다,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. 뭐 근데 이런 얘기들은 뭐 구천 달러 가도 팔천 달러 가도 이때 붕괴에도 낙관론 계속 그럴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의미는 없는데 <clears throat> 주식은 떨어지는 칼날을 잡, 잡으면 안 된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비트코인은, 음, 돈의 여유가 있고 시간의 여유가 있으면 천천히 밑에서 조금씩 조금씩 잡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저는 싹 다 물려서 현금이 없지만요. 윌리 얘기입니다. 구천사백 달러 여기서 잡으면 절호의 매수 기회다라는 얘기입니다. 뭐 윌리 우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이라 딱히 뭐 할 얘기는 별로 없네요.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한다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미국인이 비트코인 불마켓 주도. <coughs> 아우, 죽겠네. 음, 결과적으로 이제 뭐 미국인이 미국이 주도를 하면 저도 국내에서 뭐 과거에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김치 프리미엄 이런 건 없겠죠. 적어도 그러면 이제 높으신 분들한테 두드려 맞지는 않을 테니까 폐쇄할 거야 뭐 이런 얘기는 국내 도박이야 폐쇄할 거야 뭐 이런 얘기는 안 듣겠죠. 뭐 물론 이제 그렇게 하기 전에 내부적으로 다 빠져나오실 분은 빠져나오시겠죠. 뭐 그런 게 또 대한민국이 또 대한민국이고 또 그런 게 또 인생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안타까울 뿐이죠. 피터 쉬프 비트코인 안전자산으로 실격. 예, 저도 뭐 안전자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전 금이나 달러보다는 코인을 좀 더 좋아합니다. 뭐 이분 뭐 매번 하는 얘기죠. 이분도 이렇게 싫어하는 분도 있는 거니까 좋아하건 싫어하건 본인이 선택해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인도 얘기입니다. 인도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어, 네 번째로 인기 있는 투자자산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한, 어, 보유자, 보유 그 재산이 좀 많은 사람들 그런 순위로 설문을 좀 했는데 십 퍼센트가 삼 년 내에 암호화폐 투자할 생각이 있다라고 했다고 합니다. 근데 <laughs> 전체 응답자 중에 반 이상이 암호화폐가 뭐예요? 뭐 이랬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전히 갈 길은 먼 거죠. 오히려 이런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다 아는데 가격이 이 모양이면 조금 안타깝죠. EOS 얘기입니다. 이오스가 하드포크를 한다고 해요. 이제 하드포크 떡 뽑으려다가 뭐 코인 가격이 오르고 이런 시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뭐 괜찮은 것 같아서요. 그리고 이제 예전에 얘기했던 보이스, 예, 요거의 출시 및 구동을 위한 아주 기본 바닥이 되는 하드포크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구월 이십삼일 날 한다고 해요. 요때 백지도 같이 하는데 하필이면 또 일정이 같습니다. 이런저런 한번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. 저는 이오스에 물렸으니까 아무래도 좀 신경이 쓰이는 게 사실입니다. 관련 이오스 얘기 하나 더 있습니다. 마지막이기도 하지만 빗썸에서 이제 갖고 있는 거, 이제 이오스들, 개인들의 이오스들을 이제 비피 투표를 할 수 있게 툴을 만든 것 같아요. 요게 아마 또 이제 또 조금 또 움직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저는 이오스가 빗썸에도 없지만, 예, 뭐 투표를 못 해가지고, 음, 그래 뭐 투표하실 분들은 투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분명히 이오스 생태계는 도움이 되겠죠. 이상입니다. 뭐 더 특별한 게 있으려나 싶은데 뭐 매번 같은 얘기라서요. 물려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있습니다. 구월에는 부디 좀 더 어, 긍정적인 뉴스가, 긍정적인 소식이 많이 있길 바라면서, 어, 보통 이제 그 만 달러까지 가겠어 라는 생각에 조금씩 숏들이 쌓이는 것 같아요. 예, 그런 고별 숏들이 쌓이게 되면 또 고래는 또 그런 걸 또 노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많이 조심들 하시고요. 예, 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돈들 많이 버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